똥차인 줄 알고 버린 전남편.
휴.
알고 보니 제가 더 잔인한 사람이었습니다. 이 년 전 저흰 이혼했어요. 아이를 사산하고 나서 집이 완전히 망가졌거든요. 남편은 출장, 야근, 핑계만 늘었고 집에 있어도 늘 딴 세상 사람이었어요. 저는 아이를 잃고 혼자 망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은 계속 도망치는 것 같았죠. 그래서 제가 이혼하자고 했어요. 이혼했으면 끝나야 하잖아요. 근데 그 인간이 안 놔요. 심지어 제가 남자만 만나면 귀신같이 알고 꼭 끼어들어요. 연하남 소개받아서 몇 번 만났더니 전화가 옵니다.
그놈은 안 돼.
잠깐 뜸 들이더니
널 또 울게 만들 얼굴이야.
이 말을 해요. 소름 돋지 않아요? 게다가 우연인 척 데이트 장소에 나타났어요. 그 순간 전 확신했죠. 아, 이 인간 진짜 문제 있다. 그래서 참다 참다 쏘아붙였어요.
왜 이러는데? 이제 남이잖아.
그랬더니 그가 말합니다.
두 번째 결혼은 적어도 지옥은 아니어야지.
그날 밤 친구랑 술 마시다 전 남편 욕을 쏟아냈어요. 그때 친구가 술잔을 내려놓더니 한참이나 말이 없었어요. 그리고 말합니다.
야, 그 얘기 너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는데.
전 남편이 집에 안 들어오던 이유요? 출장도 야근도 아니었어요. 사산한 아이 빈소를 혼자 지키느라 그랬대요. 제가 버틸 수 없을까봐 아빠인 자기가 매일 밤 가서 아이 옆에 앉아 기도했대요. 장례가 끝나고도 혼자 와서 미안하다고 울었다더라고요. 저한테는 끝까지 말 안 하고요. 그 얘기 듣는 순간 그 사람 말이 다시 들리더라고요.
두 번째 결혼은 적어도 지옥은 아니어야지.
그게 질투도 집착도 아니라 자기처럼 혼자 다 삼키고 울게 될까봐 그랬다는 걸. 그 자리에서 저 주저앉아서 펑펑 울었습니다. 사랑을 말하지 않은 사람과 그 사랑을 몰랐던 사람 중 누가 더 잔인했을까요? 여러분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